자, 이제 힐러들 그냥 알아서 잘 이동해 주셔야 됩니다. 그 탱커들 그 안전지대 대기하는 탱커들 아니요, 그 기기 아니다. 유장 먼저 저 모그레인 출발. 유장 먼저 모그레인 출발. 저 블라비에서 출발했어요. 그 트젠 최저 아끼지 마요. 방벽도 아끼지 마 그냥. 자, 저 뭐야 주애인 출발하시고 젤리크. 유장 그 도발 받았나요? 그러면 저 뭐야 트젠 보시고. 자, 유장 3중대 되면 기기 출발. 유장 잘 살려줘. 기기 그냥 출발해. 아, 요돌장이 와서 죽어 그냥. 자, 출발할게요. 자, 대도님 이제 모그레인, 아, 모그레인 왜 여기까지 왔냐? 뭐야, 또 왜 사고가 난 거야? 아, 진짜, 씨. 아, 진짜 짜증나네. 유장 죽은 것까지 확인했는데 기기 도발 미스 났나 설마? 일단 해봐요. 일단 해봐. 방금 뭐예요? 힐이 안 된 거야 뭐야?
중첩 높음.
얘기를 해줘야죠. 나 로고 보고 찾으면 늦잖아. 그 기기는 항상 유장 디버프만 보고, 유장은 저거 모그레인 시작이니까 트젠 디버프만 보고.
중첩 높음.
일단 죽고, 아, 버프 다시 받아야 되죠. 로고.